당뇨란 일단 굉장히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사람이 이제 걸리는 그 당뇨가 맞습니다. 그 당뇨는 강아지나 고양이나 다 이제 찾아오게 되는 대표적인 내분비 질환인데, 강아지에 있어서 이제 임상적으로 많이 접하게 되는 내분비 질환은 첫 번째로는 쿠싱, 두 번째로가 당뇨인 것 같아요. 세 번째로 뭐 갑상선 기능 저하증, 에디슨 질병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이 있지만, 실제 동물병원에서 가장 많이 보게 되는 내분비 질환 두 가지를 꼽아라 라고 하면은 쿠싱과 당뇨입니다. 고양이에 있어서는 가장 많이 발생하는 내분비 질환 대표적인 두 가지를 꼽아라 라고 하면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당뇨입니다. 당뇨라고 하는 거는 수의사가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해줄 수가 있지만, 치료는 주사를 맞추고 약을 먹고 하는 거는 순전히 보호자가 하는 거다 보니 치료는 보호자가 하는 겁니다.